청춘해라는 타이틀의 콘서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우석님 본인도 청춘의 시기를 보내고 계시기도 하고요.
그쵸.
지금 이걸 보고 계시는 분들도 청춘의 시기를 보내고 계시거든요.
그쵸.
우석님이 생각하시는 청춘이란 무엇인지, 또 청춘을 지내고 있는 우리 같은 청춘들에게 요 시기 아니면 요 환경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으신지 궁금해요.
제가 이렇게 아직도 저도 청춘의 시기를 보내고 있어서 조언을 해드리기보다는 항상 느끼는 게 무언가 열정을 쏟고 있고 내가 거기에 매진할 수 있는 상황이 된다면은 그 상황은 일단 청춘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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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도 항상 저보다도 열심히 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항상 배워나가고 있기 때문에 나이가 불문하고 진짜로 저보다 어리든 나이가 많으시든 항상 그 청춘을 배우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청춘은 끝나지 않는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음. 음.
자, 저희 어머님도 아직 청춘이세요. 네.
그러네. 이건 정말로 울림이 있는 말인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흔히 우리가 청춘을 정말 딱 한정 짓잖아요. 10대 후반에서 20대 어느 순간 정도까지, 조금 길게 봐도 30대 어느 순간까지 이렇게 보는데, 말씀하신 대로 내가 열정을 던질 곳이 있다면 그것이 청춘이다.
네. 네, 아까 영화도 이제 열린 결말 좋아하듯이 이렇게 국한되어 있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네. 네.
그래서
아,
내 청춘은 내가 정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런 노래 하나 나와도 되게 괜찮을 것 같은데. 아티스트인가? 아까 치타님 말씀하시고 느꼈는데,
청춘? 언젠간 가겠지 푸르른 이 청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아.
<laughs>